독립운동가 장준하 선생. 유신반대 운동을 하던 그는 갑자기 천구백칠십오 년 실족사. 그가 갑자기 죽자 의문사라며 모두가 박정희 정권을 의심. 포천 약사봉 근처. 높이 약 십이, 십삼 미터. 경사도 칠십오 도의 절벽에서 추락. 하지만 타살이라고 주장. 망치로 쳐서 저런 모양이 생겼다고 주장하지만 떨어진 곳이 계곡이고 돌이 많은 지형. 충분히 저런 모양이 생길 수 있고 망치로 쳤음. 정가운데가 깨져야 정상. 원 모양 우측 위쪽이 깨져 있다. 망치는 아니고 불규칙한 모양의 돌로 맞은 자국이라 하는 게 더 타당. 일단 누군가가 일부러 떨어뜨린 건 분명 아님. 떨어진 지점의 높이가 비교적 낮다. 십이 미터면 아파트 사 층 정도 높이. 일부러 떨어뜨린 거라면 좀 더 높아야 한다. 구십 도 절벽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추락이 아니라 중간에 한번 벽에 부딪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십이 미터 높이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떨어져도 머리만 안 부딪히면 안 죽을 확률도 높은 건 사실. 계곡이지만 주변에 이끼도 많고 흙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다치고 떨어질 수도 분명 있음. 근처에 이십 미터 이상 절벽도 있는데 일부러 떨어뜨렸음. 그런 곳에서 떨어뜨렸을 것. 그럼 누군가가 돌로 치고 그곳에 눕혀놨다. 그러면 골반 부서진 건 무엇으로 설명해야 하나? 골반은 성인 남자가 망치로 쳐도 쉽게 깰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부서진 골반뼈를 보면 적어도 여섯 조각 이상이 났는데 저렇게 내리쳤다면 옆 측면을 몇 조각으로 내는 건 쉬운 게 아니다. 엉덩이는 살점도 많기 때문에 뼈를 직접 꺼내서 했다면 작은 조각으로 가능하겠지만 산속에서 그런 작업이 가능했겠냐 하는 거다.
사고사로 위장하려면 머리와 어깨뼈, 갈비뼈 정도만 쳐도 될 건데 가장 깨기 힘든 골반뼈를 일부러 깼다고 보기가 힘들다. 그리고 머리도 타살이면 뒤통수 가격이 일반적. 전두엽 측두엽보단 후두엽 가격이 위험성이 큼. 생명과 관련된 뇌부위가 뒤쪽에 위치. 축구에서 종종 선수들이 머리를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하는데 보통 뒷머리 가격당한 선수가 위험한 경우가 많다. 일단 오른쪽 머리와 오른쪽 골반뼈가 나란히 부서진 점에서 추락사의 확률이 높다. 무엇보다 가장 확실한 건 목격자가 존재. 그것도 그의 측근. 목격자 김용환 씨의 증언에 의하면 무리한 등반을 하다가 추락을 했다고 한다.
말려도 안, 안 듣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요. 그럼 내가 혼초 올라왔으니까 빨리 가서 응? 뭐래 하니까 아니냐. 내가 그것도 못 막은 거예요. 응? 위험하다고 하셨어요? 막 주저앉았었어, 내가. 주저앉았기도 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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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도 먼저 뛰어서 너무 쉬운 걸로. 상당히 그 본래 성격적으로 이렇게 후퇴를 안 하신 분이요. 이렇게 산에 가다가도 어렵다고 안 가, 안 가시고 그러는 성격이 아니시라고.
막무가내로 벼랑에 발을 내디딘 건 장준하 씨였다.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면 그런 장준하 씨를 끝까지 말리지 못한 것뿐이란 얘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난 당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응? 물론 선생님은 잘 못 모셨다는 거, 그런 양심이.
물이 흐르고 이끼가 많은 미끄러운 계곡이고 충분히 추락할 수 있는 지형. 등반을 무리하게 했다면. 또한 박정희 정권에 가장 부담을 주었던 인물은 장준하 선생보단 윤보선, 김대중, 김영삼 정도. 타살을 기획했다면 그들을 표적으로 삼았을 것. 헌데 박정희가 바보가 아닌 이상 야권 유명인사 암살하면 전국민이 박정희를 의심하게 되는데 그걸 실행했을까 하는 거다. 장준하 선생은 오일육 쿠데타 때 국가재건위에 잠깐 포함되었다가 얼마 후 제외됨. 긴급조치 위반으로 십오 년형을 받았는데 몸이 아프다고 해서 바로 석방시켜준 것도 박정희였음. 장준하는 김구의 비서였고 박정희는 김구를 찬양했던 인물.
김구 아들 김신도 박정희랑 친분이 있고 박정권 때 주요 요직에 앉음. 박정희가 장준하를 미워할 이유가 없다. 유신 반대 운동을 했지만 유신 헌법은 박정희 본인도 잘못된 헌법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
물론 나부터라도 유신헌법이 완전 무혈하다거나 또는 이상적인 제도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당시 닉슨이 베트남전 패배로 주한미군 철수 통보 등 자주국방 핵무장 명분으로 선포한 건데 야당 반발을 당연하게 여겼다고 봐야 할 것. 윤보선 등 독립운동가 출신들이 박정희 친일보단 남로당 경력을 더 문제 삼았는데 그건 박정희 집안이 독립운동 집안이라. 형 박상희가 여운형 단체에서 독립운동, 신간회 활동, 경북에서 유명인사. 게다가 일본군 경력 일 년이 전부라 크게 문제 삼지 않은 게 아닌가 한다.